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시월 십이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 아이폰 십이 라인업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틀 전에 특집 테크투데이에서 전해드렸던 내용 중에 이번 아이폰 십이 라인업은 네 가지 모두 동일한 Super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가 탑재됨으로써 이번 아이폰 십이 라인업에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탑재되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을 전해드렸었습니다. Jon Prosser는 추가적으로 아이폰 십이 프로 라인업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탑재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고, 이 이유는 바로 배터리 효율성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드웨어적으로는 충분히 지원이 가능했으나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했을 경우 배터리를 완전히 갉아먹는다고 밝혔으며, 거기에 파이브지 모듈까지 탑재되었기에 배터리 소모가 더 심하다고 밝혔습니다. 애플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탑재할 것이냐 아님 파이브지 모듈을 탑재할 것이냐, 이 두 가지 선택권 중 파이브지를 선택한 것으로 보이며, 이 이유는 백이십 헤르츠를 체감하지 못하는 소비자들도 많기도 하고 파이브지가 현재 시장에서 마케팅적으로도 내세우기 쉬운 선택지이기에 파이브지를 선택한 것이라고 Jon Prosser는 밝혔습니다. 그리고 Jon Prosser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꼭 내년 아이폰 십삼 라인업에는 들어갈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아이폰 십이 라인업 출시일 관련 내용입니다. 기존 특집 테크투데이에서 이번 아이폰 십이 라인업에서 아이폰 십이 육 점 일 인치 모델과 아이폰 십이 프로는 시월에, 그리고 아이폰 십이 미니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는 십일월에 출시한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국내 매체에서 통신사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아이폰 십이와 아이폰 십이 프로가 미국과 기존 일 차 출시국과 같은 날인 이십삼 일 사전 예약, 그리고 삼십 일 국내에 정식 출시할 것이라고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이로써 강과 존 프로서의 내용대로 아이폰 십이 미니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의 출시는 십일월 달이 유력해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이 미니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같은 경우 시월 이후에 출시하는 거기에 아직 일 차 출시국인지는 확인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S 이십일 라인업에 관한 소식을 빠르게 한 가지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갤럭시 S 이십일 라인업에는 중국산 배터리를 탑재하여 생산 비용을 줄이고 이윤을 높이기 위할 가능성이 크다고 포르투갈 매체인 리크가 밝혔습니다. 이 외에 유명 IT 매체 샘 모바일스 또한 비용 절감으로 인해 중국산 배터리가 탑재될 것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삼성의 원가 절감은 어디가 끝인지 도무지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기존 테크투데이에서 전해드렸던 에스 이십일 라인업 소식, 이번 시월 애플 이벤트가 끝나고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